내가 여기에서 안주하면 안 돼. 아, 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 중간 점검 때 이렇게 열악한 적이 없었는데 내가. 아, 그래도 남은 50분을 채우러 제가 열심히 뛰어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 이 자연 내음 냄새, 은행 밟은 냄새 너무 많이 나. 아무튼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 아는 사람 스마트폰. 나 어디서 본 적 있다. 어디요? TV 나온 적 없는데? 저 유튜브만 하는데요? 거짓말 치세요? 교수님이세요? 교수님이야? 여러분 요즘 다 유튜브 보시죠?
네.
링크TV 지금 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링크TV. 자, 제일 빨리 해주는 사람 교촌치킨! 교촌치킨 허니 반반 알지? 오케이! 자, 두 번째로 구독한 사람 어딨어? 두 번째! 한 사람! 나랑 포옹. <laughs> 너무 실망했는데 왜 눈으로 욕을 해요? 나랑 포옹. 이거 시상식에서 오늘 1등 하신 팀 어디예요? 와, RR이 동동 오늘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자, 오늘 RR이 동동 이거 뭐 하는 팀인지 한번 설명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저희 아라리 동동은 이제 한국 전통식품인 떡수단이라고 꿀물에 떡을 타먹는 전통식품을 이제 상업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떡을 이제 과일 청 안에 넣어가지고 그걸 스틱형으로 판매하는 그 제품을 아이디어를 발표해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맛있어요? 그냥 다 필요 없고 솔직히 맛있어야 되잖아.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여기 식품생명공학 강석성 교수님 계세요?
안 계세요?
안 계세요?
아, 가셨어요?
그러면 강석성 교수님 밑에 부교수님 계세요? 이분은 왜 맨 앞에 계신 거예요? 아저씨 누구예요?
저도 교수긴 해요.
아, 교수님이에요? 아저씨 그러면은 아저씨 일로 나와봐요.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딸기예요.
그러세요? 네.
딸기가 잠깐 사람이 된 거예요.
아, 그렇군요.
네, 딸기. <laughs> 네, 그러면 교수님 수업은 어떻게 해야 A를 받을 수 있어요?
공부를 잘해야 되겠죠. 시험을 잘 보고.
솔직하게 말하자. 이 교수님 수업 솔직히 재밌다 재미없다?
제 수업을 들은 사람이 있을까요?
아, 여기 아직 없어요? 아, 여기 들은 적 있어요?
아, 이 학생은 제 수업을 들었어요?
재밌으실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원래 학생이 한번 까줘야 되는데, 그쵸? 우리 아라리 동동 대상 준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돈이 될 것 같아서 줬어요.
돈이 될 것 같다?
난 돈이 좋아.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해, 그쵸?
뭐 내용도 좋았지만 실제로 프로토타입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먹여보고 아, 이게 정말 사람들이 선택할 만한 거다라는 거를 저희한테 보여줬거든요.
헉, 드셔보시기도 했고요.
그래? 먹어보지 못했어요.
아, 들어가세요, 교수님.
네.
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라리 동동! 아라리 동동한테 뭘 못 들었네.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더 연구하고 싶은 이제 포부를 한번 듣고 마지막으로.
저희 제품 부족한 게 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거를 차후에 기회가 되면 더 개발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또 상금 100만 원 타가지고 또 그렇게 하면 되지. 이 가을 햇살이 아주 뭔가 시원하면서도 뜨거우면서도 하늘은 높고 뭔가 캠퍼스의 낭만, 뭔가 과복을 입고 저기 앉아있는 친구들이 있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무슨 작전회의 약간 이런 거 드라마에서 많이 봤단 말이야.
아, 네.
뭔가 이거 나 말, 아, 세스코!
아, 센스가 아니에요.
세스코! 아, 그거 아니에요?
네.
혹시 뭐 하는 건지 설명 좀 해주시고 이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지금 링크 사업 일환으로 하고 있는 캠퍼스 폴리스 리빙 랩 활동하고 있었고요.
폴리스.
그리고 저는 경찰행정학부 18학번 56기 장성혁입니다.
아, 경찰행정학부.
네.
그래가지고 저 잘 살고 있습니다. 저 범법 저지른 거 없습니다. <laughs> 네, 우리 친구, 네.
네, 저는 경찰행정학부 20학번 58기 손은비입니다.
아, 네. 아, 다 경행이라고 하나요?
네.
네,
아,
네네.
경행이라고.
경행, 오케이.
네, 저는 경찰행정학부 20학번 최예진입니다.
그럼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이거 진짜 이거 아이패드로?
아, 네, 이게 학교 지도거든요. 여기 보면 학교 지도인데 저희가 원래 순찰 활동을 해요.
진짜 가지고.
이렇게 같이 조를 짜가지고 이제 학교 돌아다니면서 몰카 탐지도 하고.
아.
네네네.
어머머머머,
그래서 이제 학교 축제 기간에는 또 이렇게 경찰분들이랑 협업해가지고 뭐 여기 뭐 어떤 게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실제 경찰관 분들이랑.
네네, 그렇게 많이 하고.
<gasps> 혹시 세 분 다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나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혹시 링크TV를 구독하셨나요? 안 했죠?
아, 네.
지금 할 예정,
빼빼빼 지금 사건 25시 띠띠띠띠 지금 잡아간다! 철컹 철컹! 링크TV 구독했나요? 링크TV 구독해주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친구들! 친구들! 자, 우리 새로운 친구, 원래 약간 요런 거 요즘에 로나 때문에 헌팅도 못 하는데 <laughs> 약간 요런, 자, 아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경영학과 19학번에 재학 중인 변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GCS 연계 전공도 하고 있는 경영학과 19학번 김드보라입니다.
아, GPS 그거? 그 위치 그거?
네.
그거 GPS?
G C
G? G? GCS?
네.
김갑생 할머니 기분 안 돼. 자, 우리 딱 뭔가 이 구도니까 뭔가 약간의 게임을 약간 놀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약간 경행 대 경행으로 가자. 경영으로 가자. 경행 대 경영으로 가자. 자, 그러면은 이렇게 두 명이니까 여기 세 명이니까 한 명 좀 못하는 것 같은데 빠질래요?
네, 제가 빠지겠습니다.
나랑 같이 깍두기 하자.
네, 네, 제가
자, 경영팀 꽈고 시작!
민정!
동우! 경찰! 경영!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자, 경행 한번 가자. 이거에 지면 안 되지. 시작!
경찰행정 화이팅!
화이팅! 이거 룰을 설명드릴게요. 자, 경행 대 경영. 자, 만약에 지잖아요. 자, 지는 팀 과 방에다가 우선 링크TV 링크를 올리셔서 구독자 10명을 끌고 와야 됩니다. 아니면 진짜 오늘 나랑 같이 촬영 다녀야 돼. 내 매니저 역할 해야 돼! 일부러 질 것 같은데 지금 약간 관종인데? 자, 그러면 너무 잘하니까 단판 어때?
좋아요.
단판 갈까요?
좋아요.
역방향 갈게요. 2분부터 시작하는데 1, 2, 3, 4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이해돼?
네네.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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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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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잘했는데 아까 연습 게임 때 오히려 잘했네. 자, 우선은 구독자 우선은 이제 두 명씩은 끌어와야 돼요. 개복치한테 전화하자. 통화하기.
연결이 되지 않아.
깜짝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맨 오른쪽 분부터 이제 학과랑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전자전기공학부 다니고 있는 18학번 이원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국대학교 경제학과 다니고 있는 2학년 18학번 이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학과 21학번 이윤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치외교학과 2학년 최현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영정보학과 20학번 민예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어중문학과 20학번 최윤영입니다. 大家好.
약간의 게임을 하고 싶은데 제가 생각한 게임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사랑이 들어가는 노래를 한 명씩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 안 나죠? 도전?
도전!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자, 그러면은 이 친구부터. 그러면은 생각할 시간 20초 드릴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은 해가지고 이긴 친구한테는 저희가 뭐 드릴까요, 피디님? 피자? 와! 나도 잠깐만! 나도 안 사주는 피자를! 지금 이쁜 친구들 보니까 피자! 오케이. 그러면 이거 우수한 한 친구만. 자, 20초 이제 5초 남았습니다. 5, 4, 3, 2. 지금 생각 안 나요?
이쪽 방이 좋잖아요.
오! 이쪽부터?
바로 받겠습니다.
오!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통과!
사랑은 무,
사랑은 무, 무, 자,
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잘했다.
사랑이었다.
아!
이거 지금 제가 하려던 거를 바로 옆에서 해서
탈락!
사랑이 좋아. <laughs> 아니잖아.
아닌가요?
야, 방송이 장난이야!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
사랑이
내가 아무리 그래도 사랑이 좋아! 그건 다시 턴 돌아서. 자.
사랑해야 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
내가 연락한다. 와, 잘한다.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된 시간.
L.O.V.E. 아, 오케이, 영어도 인정. 와.
사랑비가 내려와.
와! 최고, 최고, 최고. 사랑비가. 나 소름 돋았어. 왜 이렇게 잘해? 자, 바로 바로. 이제 시간을 좀 촉박할게요.
저 모르겠어.
Give up! Give up 나왔어, 이제. 자, 사랑 가.
안 되는데. 안녕 내 사랑
사랑, 사랑. 왜 이렇게 잘해?
와, 역시.
내 두 사랑은 한 사랑보다 깊어. 다빈치 두 사랑.
어? 나, 맞아, 맞아. 나 너무 소름 돋았어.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미치겠다.
자, 미치겠다.
어떻게? 아, 패스하겠습니다.
아,
생각할 시간 필요했는데.
4, 3,
아, 못하겠어요.
아! 자, 1, 2,
1, 2, 3, 4.
사랑해요. 사랑해.
무슨 노래? 무슨 노래? 무슨 노래?
야, 너네 무슨 작곡가 동아리야? 작곡 동아리야? 자, 그러면은 아프다 어때?
저요.
선착순 오케이 1번.
아프다.
자,
행복해져.
와, 이 친구 진짜 사회생활 잘해. 자, 이젠 진짜 선착순으로 할게요. 생각나면 바로 해. 근데 나도 생각이 안 나. 식도 돼요, 식도.
Lovesick
이 친구는 그러면 좀 탈락하고 둘이서 이제 진짜 퀸을 고를게요. 자, 좀 어려운 단어로 고를게요. 자, 헤어지다. 헤어지다. 네, 그러면은 10초 안에 10초 생각해. 어?
뭐야? 이제 헤어지기 싫어.
와! 오, 감미, 저 소름 돋았어. 자, 자.
헤어지다.
5, 3, 2, 1, 탈락!
아, 기억이 안 나.
우승 축하합니다. 링크TV 구독 고! 이거 뭔가 오늘 느낌이 좋아. 처음에는 약간 불안불안했거든요. 근데 느낌이 좋습니다. 동국대 오늘 친구들이 기운이 너무 좋았어요. 자, 드디어 공개합시다. 지금 구독자 71명 됐나요? 채웠나요?
저희 근데 오늘 성공 실패 보상 이야기 안 했었잖아요.
응. 뭐예요 그러면? 오늘 성공하면 뭐예요?
오늘 성공할 경우 그렇게 원하시는 전문 분장사님 섭외해서 진주님이 하고 싶은 거 다 합니다.
응. 와!
분장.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진짜 내가 완전 다 할 거야, 진짜로. 시상식 그거 다 할 거야.
그런데 실패하면 다음 촬영 때 제작진이 원하는 캐릭터로 진주님이 한다.
실패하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뭐 하고 싶으신 거.
아, 나 뭐하지? 저요? 저 디즈니 공주 캐릭터도 다 하고 싶고요. 할리퀸도 하고 싶고요. 매드맥스도 하고 싶고요. 블랙 위도우도 하고 싶고요. 아이언맨도 하고 싶고요. 저 헐크도 하고 싶고요. 타노스도 하고 싶어요. 몇 명인가요?
그러면은 몇 명인가요?
76명? 5명 오버된 거잖아! 나 진짜 계속 성공해도 되는 거야? 성공한 거 맞죠? 그럼 전문 분장사님 오시는 거죠? 그럼 캐릭터는 제가 또 한 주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어디 갈지 또 돌림판 돌리러 가나요?
자, 우리 돌림판 그러면 한번 돌려볼게요.
돌림판! 학생한테 해달라고 할까? 하나, 둘, 학생! 이거 좀 돌려주실래요? 제가 이제 이거 촬영 링크TV를 하는데 혹시 이거 한 번만 돌려주실 수 있어요? 내가 너무 떨려가지고 결과를 못 보겠어서.
돌리기만 하면.
네, 돌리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링크TV 무조건 구독도 해주셔야 돼요. 좀 이따가. 우선은 돌려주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아!
뭐예요?
우와, 미쳤네? 제 마음대로가 나왔어요. 어머, 뭐 체육학과야 뭐야? 너무 감사해요. 너무 잘 돌렸어요. 최고. 진짜 올해 평생 잘 된다. 우리 학생은. 봤지? 나는 링크TV가 김진주를 선택한 것도 솔직히 진짜로 이거 신의 한 수고, 내가 지나가는 학생 이게 누가 이건 찐이야. 주작을 할 수도 없어. 이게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아무튼 우리 링크TV 링크씨가 간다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 아림언니와 경현 오빠가 진행하는 우리 링크TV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링크TV 구독 고!